배려도 말을 해야 오해가 없다. 당신은 대화를 할 때 상대가 말하는 것에 어디까지를 듣고 있는가? 상대의 말과 몸의 언어, 얼굴 표정 등을 듣고 있다면 하수다. 상대가 느끼는 기분이나 감정, 말하는 느낌 등을 알아차림하면 중수는 된다. 그럼 고수의 경청은 어떤 것일까? 상대가 말하는 속뜻, 행간, 의도 등을 들어주고 더 나아가서는 그 사람의 품성이나 성품까지도 알아봐 주는 것을 말한다. 경청의 진짜 고수라면 내 귀에 들리지 않는, 상대가 말하지 않는 여러 가지 정보까지 세심하게 들을 수 있다. 얕게 들으면 얕은 마음만 접하고 만다. 깊게 들어야 상대의 깊은 마음까지 만날 수 있다. 지금까지 나는 3200시간이 넘게 비즈니스 코칭을 해오고 있다. 고객의 대부분이 기업체 임원이기 때문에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순조롭게 코칭이 진행된다. 나 역시 기업에서 다양한 포지션을 경험했고 그들이 고민하는 이슈 또한 똑같이 겪었던 것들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내가 코칭한 수많은 기업 임원들 중에서 유독 아쉬움이 남는 고객이 둘 있다. 한 명은 C그룹의 전략 담당 상무였고 또 한 명은 A그룹 계열사의 경영지원실장이었다. 나도 그룹 전략 업무를 담당했던 적이 있고 계열사 경영지원실장도 역임해봤다. 그 경험이 가져다준 예단 때문에 코칭에 실패하는 고배를 마셨다. 전략 담당의 역할은 무엇인가? 조직이 나아갈 방향, 즉 비전 달성을 위한 전략을 다양한 관점으로 찾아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택과 집중할 수 있는 가이드를 제시해야 한다. 그런데 그 전략 담당 상무는 자신의 머릿속에는 대단한 청사진이 있지만 구성원들의 역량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혼자서 그 거대한 그림을 그려가고 있었다. 나는 결국 나중에 팀원들이 메신저 역할을 해야 하기에 그들과 함께 전략 방향을 공유하고 접근해야 되는데 왜 저렇게 혼자 나가실까? 팀원 역량을 키워가면서 하셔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계속 떠올라 그의 이야기에 집중할 수 없었다. 뿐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에고가 발동했다. 그 상무가 분명 잘하고 있는 부분도 있었는데 나는 우려되는 것에 대해서만 질문을 던졌다. 급기야 그 상무의 불편한 얼굴 표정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을 읽어야 했지만 또 타이밍을 놓치고 말았다. 며칠 후 코칭을 중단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받았다. 인정받고 싶고 잘하고 있다는 응원의 한마디가 필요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코치인 내가 그 마음을 들어주지 않고 잘잘못만을 지적한 것이다. A그룹 계열사의 경영지원실장 코칭도 마찬가지로 아쉬움이 남는다.
규모나 업종은 다르지만 경영지원실장의 역할과 책임은 어느 기업이든 비슷하다. 대표를 보좌하면서 실무적으로 재무관리나 조직관리 등을 총괄하는 직책이다. 경영지원실장이 거대 조직을 직접 진두지휘하면서 변혁을 꾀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런데 A그룹 계열사의 경영지원실장은 생각이 너무 많고 머릿속이 대안으로 가득 차 있었다. 현장에서 회사 상황을 설명하는 것도 본인이 한다. 코칭하는 1시간 내내 반복적으로 상황을 설명하며 지금 무엇이 필요하고 자신이 어떻게 하고 있고 회사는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를 이야기했다. 나는 먼저 그 실장의 마음부터 들어주어야 했다. 그러나 그때 코치의 판단이 들어갔다. 이분은 매우 좌뇌적이다. 자신을 성찰하고 상황을 객관화해서 볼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중간 임원들에게 일정 권한을 넘겨주어야 하는데 아쉽다. 최우선 리더십 과제를 자각하게 해야 한다 등의 생각이 넘실댔다. 결국 사전 양해 없이 그림카드를 이용해서 삶을 성찰하고 관조하는 활동을 했다. 그림카드 50장을 준비해 3장을 고르면서 각각 과거의 나의 삶, 현재의 나의 삶, 미래의 나의 삶으로 정리해보게 했다. 그는 등산하는 사진, 경주마가 달리는 사진, 숲길 사진을 뽑았다. 힘을 다해 등산을 하는 사진은 과거의 그였다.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굳건히 공부를 해서 A그룹에 입사한 나로 표현했다. 건강미 넘치고 카리스마 있는 경주마는 현재의 그로 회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말도 없이 전국을 돌면서 경영을 챙기고 있는 나로 성찰한 것이다. 메타세쿼이아 숲길 사진은 미래의 나, 이제는 치열한 현장을 떠나 조용하게 사색하면서 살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것이다. 그는 이 활동을 통해 자신을 객관적으로 성찰해보고 관조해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말했다. 마음의 짐도 내려가는 느낌이라고 했다. 그런데 3주 후 방문하기로 한 날이 임박해서 코칭 중단 통보를 받았다. 메일로 마무리 인사를 했지만 거기에도 아무런 답이 없었다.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자발적이 아니라 코치의 에고로 자신의 마음속 이야기를 한 것에서 부담이나 불만을 가졌으리라 생각된다. 이 사례 또한 판단으로 인해 고객의 마음을 제대로 듣지 못한 경우이다. 그냥 답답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무게감이 덜어졌을 수도 있는데 그 마음을 열도록 들어주지도 공감해주지도 못했다. 코치의 에고가 발동해서 감수성을 끌어올려야 한다는 판단이 코칭 중단 사태까지 몰고 간 것이 아닌가 하는 자성을 해본다. 코칭을 하는 목적은 솔루션을 주기 위함만은 아니다. 상대가 자신 안에 무한한 잠재력이 있음을 믿고 그 잠재력을 터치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자각하게 하고 도와주고 지지해주기 위함이다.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들어주는 일이다. 회사에서건 집에서건 우리가 꼰대가 되는 이유는 상대의 말을 그대로 듣지 않고 나의 에고로 판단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얄팍한 경험으로 솔루션을 주려는 마음만 멈춰도 꼰대는 면한다. 그 생각을 접고 상대의 마음에 귀 기울이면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과도한 배려가 불러온 오해. H그룹 D이사의 팀원 중에 워킹맘 차장이 있다. 일은 열심히 하는데 항상 이사인 자신에게 불만이 있어 보이고 공식 석상에서 과격한 멘트를 날리기도 한다. 왠지 그 차장과 회의를 하거나 면담을 하면 긴장부터 하게 된다. 자신이 상사인데 오히려 그 차장의 눈치를 보게 된다. 여차하면 남녀 차별이니 성희롱이니 이슈가 될 수도 있으니 최소한의 대화만 하려고 한다. 남자 후배들은 호되게 야단치고 술 한번 마시면서 풀기도 하지만 여성 팀원들은 그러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러나 자꾸 피할 수만은 없는 노릇이었다. D이사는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시도했다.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었다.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물었다. 혹시 나에게 불만이 있는지, 있다면 뭔지 이야기를 해달라 라고 했다. 그 차장은 너무나도 단호하게 없다라고 했다. 예전 같으면 그러냐 라며 면담을 끝냈을 것이다. 순간 석연치 않은 느낌이 몰려오면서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A 차장은 요즘 상당히 예민해 보입니다. 사람들 많은 데서 그 감정을 참지 못하고 분출할 때도 있는 것 같고 왜 그런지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는데요? 라고 말했다. 그러자 그 차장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다. 그녀의 불만이자 오해는 리더인 D이사가 남성 팀원들만 챙긴다는 것이었다. 자신은 차장이 되면서부터 자꾸 왕따를 당한다는 생각까지 든다고 했다. 회식 자리에 배제되고 남성 후배 사원에게 중요한 의사결정을 전해 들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했다. 퇴사까지 생각할 정도로 마음이 복잡하고 무겁다고 했다. D이사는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서 당황스럽고 놀랐다. 전혀 그런 마음이 없었고 그렇게 행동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상대는 너무나 높은 오해의 장벽을 쌓아놓고 있었다.
감정을 추스르기를 기다렸다가 이야기를 이어갔다. A 차장, 그건 정말 오해입니다. A 차장이 일 잘한다는 사실은 우리 회사 누구나 아는 것이고 나 또한 그래요. 회식에 부르지 않은 것은 워킹맘인 A 차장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그런 건데 내가 잘못 생각했네요. 갑자기 회식을 하게 되는 바람에 아이 때문에 참석이 여의치 않은 상황일까봐 사전 예고 없이 진행된 회식에 억지로 오라고 하면 오히려 곤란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우리끼리 간 건데 오해할 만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우리 팀에서 A 차장 역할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데요. 오늘 이야기하길 잘했어요. A 차장, 지금 마음은 어떤가요? A 차장은 D이사가 이렇게 대화를 청해준 것이 무척 고마웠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자신이 오해를 한 것도 많고 진작 대화로 풀었어야 했는데 스스로 외톨이 상황으로 자신을 몰고 왔다는 생각이 들어 미안한 마음까지 올라왔다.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조금씩 맑음으로 진전되고 있다. D이사는 그날 이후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고 그로 인해 다짐도 했다. 배려도 꼭 이야기를 하고 해야 한다고 말이다. 그렇지 않으면 큰 오해를 살 수도 있다. 이제는 하수보다는 중수의 경청을, 중수보다는 고수의 경청에 도전해보자. 들어주는 수위에 따라서 상대가 마음을 여는 정도의 차이는 엄청나다. 고수의 경청은 상대가 말하는 모든 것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와 함께하는 그 순간에 집중해 주면서 시간과 공간을 함께하는 것이다. 때문에 고수의 경청을 해주게 되면 상대는 존중받고 있고 배려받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게 된다. 자신이 고수의 경청을 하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 지금 당신과 대화하는 상대가 신나서 말을 많이 하는가 아니면 입을 다물고 있는가. 대답할 필요도 없이 상대가 신나게 떠든다면 당신은 최고의 고수 경청자일 가능성이 높다.